첫 번째, 권력은 반드시 경계해야 할 유혹입니다. 권력은 본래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습니다. 하지만 경계하지 않으면 스스로를 무너뜨릴 수 있는 유혹이 됩니다. 권력을 위한 정치, 그 집착은 민주주의를 훼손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더불어민주당, 지난 삼 년 무엇을 했습니까? 국민을 위한 정치였습니까? 아니면 권력을 위한 정치였습니까? 탄핵, 방탄, 헌법 개정 시도까지 그 모든 행보는 국민이 아닌 권력 유지를 위한 것 아니었을까요? 세 번째, 사법 리스크. 지금 대한민국 최대의 위기입니다. 사법부에 대한 신뢰는 무너졌습니다. 정치에 흔들리는 판결, 일관성 없는 판단. 국민은 더 이상 재판을 믿지 못합니다. 국가 시스템 전체의 신뢰 위기입니다. 네 번째, 정치개혁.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. 국민을 수단으로 삼는 정치는 끝나야 합니다. 정직하고 투명한 정치, 그것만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길입니다. 다섯 번째, 사법부는 정치에서 독립해야 합니다. 헌법재판관 임기 연장 시도는 단순한 법 해석이 아닙니다. 국민의 헌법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는 위험한 정치입니다. 사법부는 독립성과 공정성을 회복해야 합니다.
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알려주세요.